오늘은 데살로니가 후서 2장 말씀입니다. 오늘도 주시는 말씀의 은혜가 우리 안에 넘치기를 원합니다. 누가복음 9장 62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하시니라. 우리가 지혜롭고 충성된 종이 되어 마지막 때가 되었다는 말에 동요하거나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주어진 그 자리에서 쟁기를 잡고 뒤로 돌아보지 아니하며 묵묵히 복음의 씨를 뿌리고 묵은 땅을 기경하며 주님 바라보며 나아가는 그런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1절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에게 구하는 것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강림하심과 우리가 그 앞에 모임에 관하여 영으로나 또는 말로나 또는 우리에게서 받았다 하는 편지로나 주의 날이 이르렀다고 해서 쉽게 마음이 흔들리거나 두려워하거나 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라. 데살로니가 후서는 주님의 재림과 종말에 대한 바른 신앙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는 주님의 재림이 임박하였다는 잘못된 종말관으로 성도들 가운데에 일상과 생업을 포기하고 무질서하며 먹고 마시고 놀며 남에게 피해를 주는 자들이 있었던 것이죠. 그러나 오늘 우리가 종말을 준비하는 방법은 성실함이죠. 우리는 산 날보다 살 날이 더 짧지요. 우리는 곧 개인적인 종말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지금 살아있는 세상 모든 사람들은 앞으로 100년 안에 무조건 개인적인 종말을 맞이하게 됩니다. 종말이 온다고 쉽게 마음이 흔들리거나 두려워하지 말고 성실하게 오늘 한 그루의 사과나무를 심으며 예배와 말씀 앞에 엎드리며 자기 일을 감당하는 그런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3절 누가 어떻게 하여도 너희가 미혹되지 말라. 먼저 배교하는 일이 있고 저 불법의 사람 곧 멸망의 아들이 나타나기 전에는 그 날이 이르지 아니하리니 그는 대적하는 자라 신이라 불리는 모든 것과 숭배함을 받는 것에 대항하여 그 위에 자기를 높이고 하나님의 성전에 앉아 자기를 하나님이라고 내세우느니라. 주님 다시 오시는 그 시와 때는 아무도 알지 못합니다. 주의 날의 밤에 도둑같이 이르기에 그 때를 알고 종말을 준비하는 것은 불가능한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 징조를 보면 마지막 때를 짐작할 수 있다라고 하지요. 오늘 말씀에 먼저 배교하는 일이 있고 스스로 예수라 하며 메시아라 하는 자들이 일어나고 또 자기를 높이며 성전에 올라 스스로 하나님이라 하는 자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나라와 나라 간의 전쟁의 소문과 극심한 기근과 재난이 있을 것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이 사도 바울 당시에도 이런 징조들이 있었죠. 그래서 곧 종말이 임할 줄로 여겼지만 벌써 2000년이 지났습니다. 지금도 동일하죠. 전쟁의 소문이 끊이지 않고 곳곳마다 기근과 재난이 일어나고 스스로 예수다 그리스도다 하는 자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종말을 부정하는 것이 아니라 잘못된 종말관에 대해서 말씀하는 것이죠. 우리가 우선 바라볼 것은 주님 다시 오시는 날, 지구적인 종말이라는 개념이 아니라 곧 다가오는 개인적인 종말이라 하겠습니다. 사람들이 영원히 살 것 같이 살지만 지금 이 세상에 살아있는 모든 사람들은 100년 안에 반드시 개인적인 종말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14절 이를 위하여 우리의 복음으로 너희를 부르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그러므로 형제들아 굳건하게 서서 말로나 우리의 편지로 가르침을 받은 전통을 지키라. 환난과 핍박과 고난과 시험은 누구에게나 동일하게 일어나는 일입니다. 우리는 꼭 나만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 같지만 세상 모든 사람들이 이런 고난 가운데 있죠. 악한 자는 환난과 핍박과 고난과 시험을 당하면 하나님께서 주신 형벌로 생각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나를 치셨다 하며 하나님을 원망하는 거죠. 그래서 출애굽 그 광야의 이스라엘 백성처럼 하나님을 원망하다가 그 광야에서 멸망하고 말 것입니다. 그러나 선한 자들은 환난과 핍박과 고난과 시험을 당하나 그것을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의 표로 여기는 것이죠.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받게 하려 함임을 알고 인내하고 감사함으로 믿음 잃지 않고 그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 그날에는 자기 믿음대로 될 것입니다. 나만 고난받는 것이 아니라 다 같이 고난받지만 그 고난을 입으로 나타내지 아니하고 감사함으로 인내하는 사람이 있는 것입니다. 환난과 핍박과 고난과 시험은 하나님의 자녀를 깨끗하게 하려 하심이죠. 이 환난과 핍박과 고난과 시험이 없으면 복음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것입니다. 오늘 15절 말씀에 그러므로 형제들아 굳건하게 서서 가르침을 받은 전통을 지키라. 이 전통이란 말은 유전이죠. 곧 구약의 전통이라는 개념이 아니라 사도들이 전한 말로나 편지로 가르침을 받은 전통이다라고 기록하고 있죠.
이 데살로니가 후서가 기록된 때는 AD 52년경이죠. 이 교회가 세워진 지 한 20년 정도 지난 시점이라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전통이라는 말은 뭐 수백 년 전의 그런 전통이라는 말씀이 아니라 사도들에 의해서 가르쳐진 그 처음에 가르침을 떠나지 말고 지키라는 말씀인 것이죠. 그래서 이 당시 전통, 그 당시 초대교회들의 그런 전통을 가장 잘 지킨 사람이, 본이 되는 사람이 바로 이 사도 바울인 것이죠. 그래서 전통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복음의 은혜를 믿으며 고난을 당하나 인내하고 믿음 잃지 아니하고 순종하며 날마다 말씀과 예배 앞에 엎드리며 나를 구원하신 그 은혜로 동일하게 형제를 사랑하고 섬기며 열방의 복음 전하는 선교 사명 감당하는 것, 이것이 바로 전통인 것이죠. 마지막 때가 되었다는 말에 동요되지 아니하고 주어진 그 자리에서 쟁기를 잡고 뒤로 돌아보지 아니하며 복음의 씨를 뿌리고 열방을 기경하며 묵묵히 주님 바라보고 전통을 지키며 선교 사명 감당해내는 그런 우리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